사오! 안녕하세요. 잘 있었어? 네. 서 자전거 날아갈 뻔했어. 맞아, 서 자전거. 아, 좋아해. 맞아. 그래서 가방 엄마 줘. 엄마 입을 가방이랑. 잠깐만. 바람 많이 불지? 손 넘어간다, 넘어간다. 발 올려, 서우야. 발 올려. 옳지. 서 여기 올려볼까? 여기 올려봐. 이제 서우 키 커서 되는데. 여기 올려봐. 올려봐. 자, 해보자. 아니야, 아니야. 서우 여기 해. 알았어, 알았어. 바람 너무 많이 분다. 빨리 가자. 알았어, 알았어. 어? 히히. 날씨가 좋은데 바람이 엄청 불어서. 그치? 서우 동생이랑 있었어? 뭐 하고 있었어요? 저쪽에 가? 알았어. <laughs> 엄마 여기 잡아? 알았어. 봐, 서우가 이걸로 바로 여기 올려봐. 어. 기다려봐. 발 올려. 가자. 출발. 이렇게 하면 서우가 밟을 수 있어. 싫어, 싫어. 서우 그렇게 하는 거 싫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바람이 이렇게 부는데 서우야 미세먼지도 나쁘대. 그래서 우리 집에 가야 돼. 어? 얼른. 서우, 집에 가야 돼.
아니, 아니.
뭐가 아니야. 저쪽 가고 있어. 엄마 빠르지? 엄마 이렇게 짐도 많은데, 야. 빠르지, 이 정도면. 짹짹이 있네? 짹짹새 크다. 우와. 아니야, 우리는 갈 거야. 바람이 불어서 안 돼. 아니야, 바람이 불어서. 우린 빠방 타고 가자. 어, 안 돼, 안 돼. 손 미끄럼틀 안 되고. 우리 바람이 불어서 빠방 타고 자전거 타고 집에 갈 거예요. 우리 여기로 가자. 알았어, 한 번만 타자. 꾹꾹 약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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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와. 내려. 한 번만 타는 거야. 수영할 거야, 알았어. <laughs> 눈 아래. <laughs> 휴. 바람 부는데 가자 이제. 서아 추워서 집에 가야 돼.
아니지요.
서야 바람이 불어. 미세먼지도 많고. Oh my God.
엄마만 알아듣.
슈.
저희 엄마 알아듣겠지.
<laughs>
네. 그럼 당연히 애기 때는 말을 못하지, 아직 어린데. 말도 안 배웠는데 말을 하겠니?
서호, 서호, 바람이 불지. 감기 걸려. 집에 가자. 응? 너 다리도 내놓고 와가지고. 너 나올 줄 몰랐지, 엄마는.
식구들 우리 하기 축구를 먹 해피
아니. 서 저기 타. 서호야. 서 우리 형아 따라갈까? 서호 타. 형아 따라가자. 타, 타. 형아한테 가자. 태권도 형아한테. 서호 타. 서 형아 좋아하지. 우리 형아한테 가자. 형아한테 가자. 그래, 형이 태권도 입은, 태권도 도복 입은 형아 이쪽으로 갔어.
껌.
우리 여기 따라가자. 형아 어디 갔지? 서 형아 좋아하는데. 형아 어디 있어요? 형아 어디 갔어? 형아 따라가자. 형아 따라가자. 잠깐만. 슈. 조심해, 조심해. 서 바람이 너무 많이 불잖아. 집에 가서 우리 공룡놀이 하자. 공룡. 구엉.
지하 1층입니다.
소리가 너무 커.
올라갑니다.
소리가 너무 커. 이쪽 맞아, 그래. 알았어.
문이 닫힙니다.
<laughs> 하필 너 엄마가 짧은 바지 입힌 날에 놀이터를 가지요.
엄마 거 잡아. 알았어. 알았어. <laughs> 나도 해? 서야, 안 돼. <laughs> 뚜껑 서왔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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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서가 벗어. 이런 거 서가 할 수 있잖아. 서가 해. 응. 안녕. <laughs> 알았어, 앉을게. 응. 어, 꼬리에 곤봉이 있는 친구야. 앙킬로사우루스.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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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서 지금 앙킬로사우루스야. 어, 어. 궁. 꼬리 쿵. 맞지? 맞아. 궁. 궁. 어, 티라노 맞아. 티라노사우루스 자리 맞아. 티라노사우루스 맞아. <gasps> 와, 우리 서 잘해. 그 친구 안 선다, 서야. 오, 오, 서네? 와, 우리 서 잘한다.
아찌.
자, 이 친구야, 지금. 파라사우롤로푸스. 오.
아빵.
알로사우루스. 맞아, 알로사우루스. 우와. 와, 알로사우루스. 너무 신기해. 얘도 티라노고 얘도 티라노거든. 대박. 맞아, 똑같아. 서 바리오닉스가 없는 걸로 아는데 있나? 아, 아닌데. 바리오닉스.
길이 12m, 무게 2.5톤.
맞아, 똑같은 친구 맞아.
아시아에서 살았던
똑같은 친구. 맞아, 맞아.
내 두개골은
아, 귀여워. <laughs> 우와, 서우랑 공룡이랑 사진 찍어줄게. 와, 멋있어요. 우리 서우 잘한다. 아, 안녕. 쓰러졌어. 세워주세요. 알로사우루스.